자, 플로우 지금 역사적인 최고점인 약 십만 원까지 올렸을 때보다 최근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현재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앞으로 만들어지게 될 역사적인 저점부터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상승을 시작으로 불장에는 이전 고점까지 넘어가는 상승 분명히 나와줄 텐데, 근데 아직까지 지금 저점이 저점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기술적으로 이쁜 차트가 그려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저점부터 최소한 단기 반등이 나와주고 다시 그 저점 이탈하는 하락이 나와주게 되면요, 가격상의 저점은 이렇게 내려갔지만 알에스아이상 저점은 올라가게 되면서 전형적인 상승 추세 전환 시그널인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앞으로의 불장을 맞이하는 게 현재 차트적으로는 제일 이쁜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어차피 앞으로 이렇게 에이비씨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명확한 A 상승 파동의 반등이 나와줘야 되고요. 그 반등이 나와주는 것을 확인한 이후에 그 반등에 대한 조정, B파동 조정이 나와주게 되면 그 조정의 저점 부근, 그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안전하게 진입을 한번 해볼 예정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만들어지게 될 저점 같은 경우에는요, 향후 몇 년 동안은 깨지지 않을 찐 바닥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저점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가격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계속해서 무리하게 저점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명확한 반등 나와주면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그 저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게 되면은 이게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든지 앞으로 충분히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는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건데, 일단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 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 숫자 일 번 제 번호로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오전 아홉 시 칠 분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습니다. 메탈코인 추천드렸고요. 가격은 천삼백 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천육백구십 원, 비중은 오십 퍼센트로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매수 근거를 보시게 되면은 large 에이비씨 중 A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자리가 돌아오는 그 부근에서 매수를 들어가며, 또한 그 자리에서 반등 시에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에 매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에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식으로 large 에이비씨 파동 중에 이 large A 파동, 이 large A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부분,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부분이 여기죠. 근데 예전에도 이 구간에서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 다시 도달됐을 때 또 한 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염두를 해두고 신호를 드린 거고요. 자, 보시면 매도가는 천육백구십 원이라고 되어 있죠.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에 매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삼팔이, 이 영 점 삼팔이 부근인 천삼백구십 원에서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당연히 미리 걸어 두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유월 이일 오전 아홉 시에 제가 이때 신호를 드린 거고요. 아홉 시 반까지 천삼백 원 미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매수 체결이 다들 되셨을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천육백구십 원, 천육백구십 원 부근 오늘부로 도달이 돼서 지금 매도까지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이 메탈코인 하나로만 지금 현재 계좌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로 수익을 보셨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메탈코인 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의 타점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자리를 지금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이런 식으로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영상 녹화 기준 약 한 시간도 채 안 된 기사고요. 업비트 상장 가상자산 중 일 년 동안 상승한 코인, 이더리움 리플을 포함한 일곱 개 코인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제목의 기사고, 내용 보시게 되면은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올해 업비트 최대 하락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최근 저점부터 진입을 해서 큰 상승폭 나와줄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코인으로 지금 시장에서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저 또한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가격 펌핑 분명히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 개인적으로도 플로우 관련 핵심적인 상승 명분을 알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소통방에서는 계속해서 주목을 하고 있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건 내년에 있을 사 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둔 지금 시점에 조만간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분명히 나와준다라는 거고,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요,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나와줄 텐데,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앞으로 사놓고 최소 일 년 정도는 묵혀도 될 자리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런 좋은 자리가 오게 되면 거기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고 올라가 줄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좋은 자리는요, 급하게 가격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는 것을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이유기도 하고요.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몰랐을 때 우리 삶에 갑작스럽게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그 다음 불장에서는요, 당연히 살아남는 알트코인이라면 이전 고점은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이전 업비트 고점 약 십만 원 부근까지만 가주더라도 앞으로 만들어지게 될 저점, 그 저점이 이 추세선 하단 부근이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약 백 원이에요. 그 백 원 기준으로 약 최소 천 배 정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어차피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 사요. 안 해요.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그때 후회하시면서 아 그때 조금만 더 신경 써볼 걸 하시면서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여기서도 계실 거고요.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행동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절대 비난하는 게 아니고요. 자, 그리고 사실 이게 천배 상승이라고 한다면 내가 만 원이라도 투자를 했을 때 그 만 원이 천만 원이 되는 확률이 있다라는 거예요. 과연 여러분들은 그 만 원이 아깝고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최소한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신 분들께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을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팀으로 운영이 되곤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나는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는 하루 선착수 열 명씩 열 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남기지 않으셔도 보통 그 다음날까지 연락을 드릴 거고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릴 예정이니까 이 정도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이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이 실시간성이라는 게 제일 중요한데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자, 그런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이게 만약 본인이 하루 종일 차트 들여다보고 세계 시장 흐름 해석해서 매번 그걸 차트에 반영하면서 대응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짜 같이 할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아프면 의사를 찾아가듯이 뭐든지 제대로 된 성과를 바라신다면 그 분야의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하는 거는 당연한 건데, 유독 이 시장이 돈 놓고 돈 먹기 같은 그런 쉬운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혼자서 이것저것 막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이 계십니다. 그러다 결국 어떻게 돼요? 이때까지 손실 본 건 많고 복구는 빠르게 하고 싶고 해서 이때까지 떨어졌던 하락폭 생각은 안 하시고 매번 업비트 빨간불 들어온 종목들만 보고 뒤늦게 무리해서 따라가시면서 계좌 상태 더욱더 악화시킨다라는 거예요. 자, 제발 우리 구독자분들 그러지 마시고요. 지금 보면은 플로 이외에도 사실상 단타치라고 판 깔아주고 있는 시장 상황이에요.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정말 널려 있는 거고요. 그런 코인들로 조금씩 매일 단타 수익 보다가 이렇게 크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와주게 되면 그럴 때마다 한 번씩 크게 크게 수익도 가져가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라는 게 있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오게 될 그 다음 불장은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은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누군가는 돈을 잃어줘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저희같이 수익을 보는 사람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굳이 내 돈 드는 거 따져보면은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예요. 자, 만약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내 계좌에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저희가 그때 가서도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가지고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시니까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더해서 이런 식으로 저희 무료방에서 꾸준히 큰 수익도 한 번씩 잘 터져주고 있고요. 그리고 소통방에서도 제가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현물 신호뿐만이 아니라 선물 신호 드리면서 시장 하락에서 또한 꾸준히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루하루 그날 몇 시에 얼마를 들어가서 얼마가 수익이 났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매매 일지도 제가 하루하루 다 하나하나 작성해가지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하고요. 말씀드렸지만 현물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 신호뿐만이 아니라 기존에 물려 계신 코인들 상담 분석까지 이천이십오 년 저희 회사 가상자산 운용사 설립 이전까지 전부 다 무료로 해드릴 예정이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보내시는 작은 노력 하나로 내 계좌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드리기 위해서 저희도 최선을 다할 예정이니까 정말 계좌 개선 욕심나고 의지 있으신 분들만 문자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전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